여러분 안녕하세요. 교과서 22쪽 발음 다지기 1번 한어병음 표기 규칙 4가지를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첫 번째 규칙 다 같이 따라 읽어볼게요. 시작! 성조는 운모 위에 표기하며 운모가 여러 개이면 아, 오, 으, 이, 우, 유 순서로 성조를 표기합니다. 하나의 운모가 있으면 그 위에 성조를 표기하면 되지만 얘와 같이 운모가 여러 개 있을 경우에는 아가 가장 힘이 세고 그 다음에 오어, 으어 이며 이, 우, 유가 힘이 가장 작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그럼 얘에 있는 것을 한번 볼게요. 얘는 운모가 뭐뭐가 있죠? 그렇죠. 아와 오어가 있습니다. 그럼 아와 오어 중 뭐가 힘이 더 세죠? 그렇죠. 아가 힘이 더 세서 아 위에 성조 표기를 해줬습니다. 네, 두 번째 얘도 다시 한번 볼까요? 우와 오어가 있는데 우와 오어 중에 뭐가 힘이 더 세죠? 그렇죠. 오어가 힘이 더 세서 오어 위에 성조 표기를 해줬습니다. 그래서 뚜어라고 읽습니다. 하나 더 볼게요. 여기서 운모는 뭐뭐죠? 그렇죠. 이 하고 으어입니다. 그럼 이, 으어 둘 중에 힘이 뭐가 더 세죠? 그렇죠. 으어가 힘이 더 세서 으어 위에 성조 표기를 해줬습니다. 어떻게 읽을까요? 네, 그렇죠. 으어가 이와 함께 올 때는 에로 발음됩니다. 그래서 비에, 비에 라고 읽습니다. 네. 두 번째 표기 규칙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이와 우가 함께 있으면 뒤에 있는 운모 위에 성조를 표기합니다. 이의 성조를 표기할 때는 위에 점을 생략합니다.
이와 우는 둘 다 힘이 제일 적습니다. 그래서 함께 오면 어떤 음모 위에 성조를 표기한다고요? 그렇죠. 뒤에 오는 음모 위에 성조를 표기합니다. 그럼 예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와 우가 함께 왔어요. 이럴 땐 어떤 음모 위에 성조를 표기한다고요? 그렇죠. 뒤에 오는 음모 위에 성조를 표기해 줬습니다. 얘는 어떻게 읽을까요? 네, 얘는 리오라고 읽습니다. 리오, 리오. 오른쪽 교과서 23쪽에 보면 숫자 6을 뜻합니다. 네, 이번에는 우가 먼저 왔습니다. 우와 이가 함께 왔어요. 이때도 어디에다가 성조를 표기한다고요? 그렇죠. 뒤에 오는 음모 위에 성조를 표기합니다. 그래서 뒤에 오는 음모 위에 성조를 표기했어요. 얘는 어떻게 읽을까요? 얘는 회이, 회이라고 읽습니다. 네, 세 번째 한어병음 표기 규칙 다 같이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지, 치, 시 뒤에 얘는 음모의 하이라이트. 어떻게 읽죠? 그렇죠. 먼저 이를 발음한 다음 동그랗게 입술을 모아줍니다. 이, 우가 있으면 우 위에 두 점은 생략합니다. 예를 한번 볼게요. 지 뒤에 우가 왔습니다. 그래서 두 점을 생략해서 적어줬습니다. 치 위에 위에가 왔어요. 그래서 우 위에 두 점을 생략해서 함께 적어줬습니다. 시, 위엔이 함께 와서 우 위에 두 점을 생략해서 적어줬습니다. 마지막 네 번째 한어병음 표기 규칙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이오, 우에이, 우원 앞에 성모가 있을 때는 가운데 음모를 생략합니다. 예를 다 같이 볼게요. 여기에서 이오 앞에 성모가 와서 중간에 있는 오를 생략하고 적어줬습니다.
뜨어와 우에이가 함께 결합해서 중간에 있는 으어를 생략해서 적어줬습니다. 크어와 우원이 함께 와서 중간에 있는 으어를 생략해서 적어줬습니다. 네, 그럼 밑에 우리 경성을 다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성은 어떤 성조인지 우리 다 같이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경성은 본래의 성조를 읽고 짧고 가볍게 내는 소리입니다. 경성은 성조 표기를 하지 않으며 앞 음절의 성조에 따라 음높이가 달라집니다. 그럼 우리 다 같이 들어보겠습니다.
경성. 제1성과 경성. 妈妈，
妈妈，
제2성과 경성. 爷爷，
爷爷，
제3성과 경성. 奶奶，
奶奶，
제4성과 경성. 爸爸，
爸爸，
再来一遍, 다시 한번 듣고 따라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성. 제 경성. 경성. 제1성과 경성. 妈妈，
妈妈，
제2성과 경성. 爷爷，
爷爷，
제3성과 경성. 奶奶，
奶奶，
제4성과 경성. 爸爸，
爸爸。
네, 경성은 어떻게 읽는 소리다? 짧고 가볍게 내는 소리입니다. 우리 첫 번째 일성 뒤에 경성이 왔을 때 마마, 마마 라고 읽습니다. 마마는 엄마라는 뜻입니다. 두 번째 이성 예 뒤에 경성이 오면 예 라고 읽습니다. 예예, 예예, 할아버지라는 뜻입니다.
삼성, 奶 뒤에 경성이 오면 奶奶 라고 읽습니다. 奶奶 누구일까요? 네, 할머니입니다. 마지막 사성 뒤에 경성이 올 경우 爸爸, 爸爸 라고 읽습니다. 아빠라는 뜻입니다. 여기까지 경성이었습니다.